아, 얘가 그렇게 힘들다는 그 나방이야? 남풍의 못쓰린 킹 나이라. 요거 근데 이전에 아이샤도 좀 전투력 차이 나도 깼잖아요. 이것도 그냥 깰 수 있지 않을까? 일단 나는 라스를 키워놨으니까. 그러면 그냥 이대로 따로 공략은 이전에 안 찾아봤거든요. 그냥 뭐 부딪히면서 깨는 거지 뭐 이런 건. 그래서 일단은 그냥 이걸로 시작해 볼게요. 그냥 저 하고 있는 스펙대로. 자, 첫 번째 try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처음엔 그냥 나오는 몬스터만 잡으면 되겠지? 뭐 딴 거 별거 없을 것 같은데. 엘피는 모아놨다가 보스에서 한번 쓸게요. 그래도 처음이라 보스 들어가자마자 아이샤를 변신을 하고 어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드디어 보스 나왔습니다. 한번 첫 번째 try인데 그냥 깨볼게요. <gasps> 왜 이렇게 많이 달아? 뭐야? 뭐야 뭐야 뭐야? 아, 독 거는구나.
계속 흡입하면
에라이, 그런 그렇지 뭔 첫 번째부터 깰 생각을 하고. 아유 아유 뭐 버티지도 못하네. <laughs> 어이가 없어갖고 아주 그냥. 아, 이런. 세팅 좀 다시 할게요. 아, 보니까 루트비 얘가 중독 저항을 갖고 있네요. 얘, 얘 끼면 되는 거 아니야? 그쵸? 얘 끼면 되겠네.
뜨겁다고.
누구 허락을 받고 고개를 드는 거지?
뭐
그 사람
나머지는 뭐 안 껴도 될 것 같고, 일단 얘 끼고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중독 꼈으니까 뭐 그렇게 많이 안 들어오겠죠, 딜? <gasps> 아유, 야, 중독을 꼈는데도 이렇게 달아? 아, 이게 도트만 안 들어올 뿐이지 데미지는 그대로 들어오는구나.
흡입하면 중독될 거예요.
이 쫄, 쫄목도 문제네. 아, 이것도 못 깼다. 아, 이, 이 라스 혼자 남았는데 이거 라스 혼자 뭐 어떻게 하려고.
부탁합니다. 이럴 수가.
다시 해볼게요. 제가 지금 패턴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다시 해보겠습니다. 자, 세 번째. 이번엔 뭐 따로 뭐 안 건드리고 좀 볼게요. 저거 독 장판만 있는지 아니면 다른 것도 있는지. 이전에 너무 빨리 죽어갖고 뭐가 무슨 패턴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오, 힐 잘 깔렸다. 어, 이번엔 괜찮은데?
설마 깨나? 깨나? 그래도 이, 이건 못 깬, 못 깬 것 같다. 나마리에가 너무 빨리 죽어요. 이것도 못 깼네. 그래도 반피 이상 뺐으니까 그래도 가능성이 좀 보인다. 이거는 좀만 더 하면은 깰 수 있지 않을까. 아, 이번에도 못 깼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다시 왔습니다. 이거 뭐 몇 번째야 이거? 몇 번째인지도 모르겠네 이제. 라스가 지금 피가 별로 안 달았거든요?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아, 그래도 많이 피가 많이 빠진다. 아, 나마리 죽었네. 야, 그래도 반피 이상은 뺐다. 잘하면 깰 것 같은데? 오오오오오.
비키세요.
오, 한 칸, 한 칸, 한 칸. 아, 아, 이건 좀 아깝다. 몇 번 다시 해볼게요. 보니까 내가 멍청하게 요 캐릭터 스킬을 계속 안 쓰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캐릭터 스킬 쓰면은 깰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보스 들어가기 전에 잠깐 요거 쿨 타임 좀 기다렸다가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쿨 타임 다 돌았고 이제 보스 잡으러 가볼게요. 요거 쓰면은 깨지 않을까. 자, 들어가자마자 스킬 눌러, 눌러. 어, 왜 안 눌러져? 어, 왜 이렇게 늦게 눌러지냐?
계속 흡입하면 중독될 거예요. 다 보인다고.
아니야, 깰 수 있을 것 같아. 아, 근데 왜 라스 피 안 차냐? 어, 다행이다. 일단 세 명 다 살았고 라스 피 계속 차고 있고. 아니야, 이번에 잘하면 깰 것 같아, 깰 것 같아. 아닌가? 라스가 못 버티나? 아, 못 버티네. 얜 또 왜 가만히 있냐? 이것도 못 깼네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아니야, 캐릭터 스킬 잘 쓰면 깰 것 같아. 중독 장판이 안 생기는 방법이 있다고요? 그런 게 어딨어? 아, 저기 위에 계단으로 올라가면은 장판을 안 쓴다고?
전설이 될 시간이에요.
그거 버그 아니야? <laughs> 그거 버그잖아요. 근데 그렇게 버그 써서 깨도 되나? 지금 다 그렇게 깨고 있다고요? 그러면 이번에는 데리고 올라가서 저 계단으로 올라가서 한번 잡아볼게요. 근데 그거를 안 쓰면은, 중독 장판을 안 쓰면은 굳이 중독 저항을 맞출 필요가 없는 거 아니야?
맞잖아요. 만약에 안 쓰면은 다음에 패치 되겠네. 그럼 패치 전에 빨리 깨야겠네.
떠요.
자, 그러면 이번에는 계단 위로 데리고 올라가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아, 따라와라. 근데 만약에 장판을 안 쓰면 나는 이거 왜 찍는 거야? <laughs> 이거 왜 찍는 거야, 나? 이거 괜히 찍었네? 그냥 이거 공략 만들려다 망했습니다 하고서 올릴까? 어, 쓰는데? 장판 쓰잖아요. 패치 된 거 아니에요? 이거 쓰는데? 왜 쓰지? 다른 사람들은 안 쓴다고? 그럼 나는 왜 쓰는 거예요? 어이가 없네? 이 보스 사람 차별하나? 아, 그냥 스펙 올릴까? 아, 올리기 귀찮은데. 일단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안 되면 그냥 스펙 올리고 와서 깰게요. 근데 패치가 된 게 아니면은 아까는 왜 쓴 거야?
거예요.
아, 뒤로 충분히 더 빼야 된다고요? 아니, 근데 다른 거 보니까 그냥 계단 위에 올라와서 바로 잡으면 된다 그러던데? 왜 안 올라와, 얘? 어, 올라오네. 여기서 잡을게요, 그냥.
비키세요. 그만둬요. 지켜보아라. 떨려요.
어? 안 쓰는 거 같다? 오, 안 쓰네. 여기가 딱 경계선인가 봐요. 아니, 카페를 내가 잘 안 보기는 하는데 카페에 이런 걸, 그러면 사람들이 왜 나방 힘들다 그러는 거야? 아, 나처럼 그냥 카페 안 보고 깨려고 하는 사람들? <laughs> 여러분, 카페 자주 들어가서 공략 보세요. 저처럼 이렇게 생고생하지 마시고.
힘을 빌려드리.
아, 어이가 없네. 이런 방법이 있을 줄. 아, 그래도 시계 깨니까 좋긴 좋네요. 자, 여러분, 이 나방은 그냥 계단 위로 몰고 와서 뚜까 패시면 됩니다. 아, 오늘 뭐 한 거야, 나 도대체. 아, 이제 뭐 하지? <laughs> 아, 이제 뭐 하냐. 그럼 전 이만 끝.